월남 사이공 시내에 자리 잡은 래로이 태권도장의 개관과 그 건물을 월남 측에 넘겨주는 이양식이 채명신 사령관과 주월 미군 사령관 웨스트 모랜드 장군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되었습니다. 이 태권도장은 작년 시월에 착공, 우리 비둘기부대 공병대가 삼 개월 만에 준공해 놓은 것입니다. 이미 우리의 태권도는 월남 전역에서 널리 보급되어 이곳 어린이들까지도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앞으로는 한월 친선의 반공센터가 될 것입니다. 작년 팔월 두코작전에서 우리 맹호 기갑연대 일 개 중대가 월맹 정규군 일 개 대대를 전멸시켰는데 이때 후방 지원을 해준 미 제이십오 사단 탱크중대 워커 준장 외 스물네 명의 장병들에게 채명신 주월 한국군 사령관은 우리 정부가 수여하는 무공훈장을 달아주어서 혈맹의 전우로서 두터운 유대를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.